시골집 부동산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매물 주택은 마을 중심 도로에 접하고 있는데요. 집 앞 도로는 육 미터 가까이 되는 아주 넓은 도로라 접근성도 좋으며 이 차선 가까이에 위치한 마을이라 이동의 편리성도 훌륭합니다. 정면에 오늘의 주택 바로 있는데요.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면에 튼튼한 시멘트 벽돌집 보이는데요. 외벽은 붉은 벽돌로 마감까지 되어 있어서 깨끗하고 튼튼한 매물입니다. 백십이 평답게 마당도 그리 좁지 않아 보이지만 오른쪽 넓은 창고시설이 되어 있어서 화면상에서는 마당이 좀 좁게 느껴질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는 그리 좁지 않으나 꼭 필요가 없으신 분들은 철거를 하신다면 더 넓은 마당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부 고속도로 황간 아이씨까지 십오 분 정도면 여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거리에 있으며 면 소재지와 황간 면 소재지까지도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김천 시내버스가 매곡면까지 들어오기에 김천 시내까지도 한 삼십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생활 편의 시설 이용에도 큰 불편이 없는 위치에 있습니다. 주변 환경도 좋은 매물이지만 주택 내 외부 편의성 좋게 모든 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건물 대장상에는 십팔 평으로 등재되어 있으나 확장을 하여서 더 넓은 다용도실과 실내 창고 등 삼십 평대의 주택 넓이를 확보하고 있어서 부족함이 없는 내부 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지붕 또한 강판 비가림 시설이 되어 있어서 누수 걱정 없고 여름에는 시원함을 덤으로 느끼실 수 있는 주택입니다. 옥상 보일러실 보러 왔는데요. 아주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보시면 지붕 강판 비가림 시설 높이도 아주 높아서 옥상에서 하실 수 있는 게 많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공부상 정보 말씀드릴게요. 주소 충북 영동군 매곡면, 상세 주소는 주인분 요청으로 비공개이며 직접 안내하여 답사를 하겠습니다. 지목 대지, 면적 삼백칠십 제곱미터, 백십이 평, 지역 및 지구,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용수 상수도, 오수는 통합오수관 연결, 난방 심야전기 보일러, 주택 주변에 축사, 무덤, 고압선 철탑 등 혐오시설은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집 외부 다 보셨고요. 이제 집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는 문 두 개가 있는데요. 저희는 왼쪽에 가장 편하게 이용하시는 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시면서 주택 내용 말씀드리면요. 구조 시멘트 벽돌 구조, 용도는 단독주택, 면적 오십팔 점 공팔 제곱미터, 십팔 평, 실제는 약 삼십여 평의 실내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사용승인 천구백구십구 년, 지붕 슬라브, 내부 구조 방 세 개, 욕실 하나, 주방, 다용도실 및 창고. 들어오셔서 보시면 바로 긴 형태의 거실 보이고요. 오른쪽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은 현재 옷방으로 쓰고 계시며 방 안쪽에서도 두 번째 방으로 갈 수 있는 문은 따로 있습니다. 첫 번째 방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주방, 왼쪽으로 가면 두 번째 방이 나옵니다. 두 번째 방은 안방으로 쓰고 계시며 훨씬 넓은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으로 가시면요. 작은 방과 화장실 보입니다. 화장실도 그리 작지 않은 사이즈고요. 세 번째 방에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문 따로 있으나 그 문은 현재 사용하고 있지는 않으신 걸로 보입니다. 저희 아직 주방을 못 봤는데요. 저희 한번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저희 방과 방 사이 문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서 이 문으로 주방 가보겠습니다. 주방 가보시면, 어, 좀 꽤 넓은 거 보실 수 있고요. 싱크대 상태도 괜찮아 보입니다. 부엌에 지금 불이 안 들어와서 조금 어두운 면은 있으나 감안하고 봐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그리고 나오셔서 거실 가로질러서, 어, 집안에 있는 창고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이렇게 나오시면 세탁기 놓여 있는 거 따로 보이고요. 앞에 계단 보입니다. 영상에는 없지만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작은 공간 나옵니다. 안쪽에 또 창고가 있습니다. 창고도 꽤 넓어서 활용하시기 좋아 보입니다. 저희 이렇게 해서 집 내외부 다 보셨고요. 저희 마지막으로 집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외부 정리정돈 다시 하시면 아주 깔끔하고 쓸모있는 주택이 될 것 같습니다. 주택 뒷부분 구릉지 벽면에도 시멘트로 완벽하게 처리되어 있어서 보기에도 깨끗해 보였고 안전에도 좀 신경을 많이 쓰신 게 느껴졌습니다. 집 앞은 마을 중심도로이고 집 옆은 조금 높은 구릉지대의 농지들이라 타인의 주택에 둘러싸여 있는 마을 가운데가 아닌 것도 장점 중에 장점이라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택 매도 가격은 육천칠백만 원입니다. 답사는 하루 전 예약 꼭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